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오늘 열린 국회 인사청문회가 첫날부터 극심한 혼란 속에 파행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 강선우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열렸지만 시작부터 분위기는 개판이었습니다. 청문회장 밖에서는 국민의힘 소속 보좌진들이 갑질 장관 사퇴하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그동안 강선우는 국회의원 시절 자신의 보좌관들에게 사적인 지시를 내렸다는 의혹에 휩싸여 왔습니다. 자택의 쓰레기 분리수거를 시키거나 변기 고장 수리를 지시하는 등 상식을 벗어난 행태들이 드러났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강선우가 특정 보좌관을 따돌리고 결국 다른 일자리까지 막았다는 주장입니다. 중앙일보에 따르면 강선우는 특정 보좌관을 단체 대화방에서 제외하고 말도 걸지 말라는 신호를 주는 등 왕따를 시켰다는 보도입니다. 주변 인물들을 통해 퇴사를 압박했고 이후 다른 사무실에서 이들의 채용을 방해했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다시는 이 바닥에서 일을 못하게 하겠다는 협박도 했다고 합니다. 이재명이 단식할 때는 이불이나 펴주며 아부나 하더니 자기 보좌진에 대해서는 온갖 갑질을 다하는 이런 사람이 갑질과 차별을 없애야 하는 자리에 오를 수 있겠냐는 지적이 나오는 것입니다. 강선우는 청문회 개의 직전에야 청문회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후보자가 미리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한다며 문제를 제기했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즉각 반발하면서 청문회장은 순식간에 고성과 언쟁으로 얼룩졌습니다. 결국 개의 십삼 분 만에 회의는 정회됐고 다시 속개되었지만 분위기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청문회장에 강요된 사적 지시, 선 넘은 갑질 행동 등의 문구가 적힌 피켓을 세워두었고 민주당 의원들은 이를 문제 삼으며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선서 절차조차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한 채 여야의 충돌은 계속됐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청문회 진행 절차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장관급 후보자들에 대한 자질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논문 표절 의혹에 휘말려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이라는 자리가 교육의 가치를 지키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표절 논란은 국민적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쯤 되니 지금 이 정부의 인사청문회는 무슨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자격 미달로 나오지도 못할 인물들이 이제는 뻔뻔히 청문회장에 앉아 답변은 이리저리 둘러대며 시간만 끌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대통령부터 다수의 범죄 혐의에 연루돼 있는데 밑에 인사들의 수준이야 뻔하다는 평이 나옵니다. 겉으로는 늘 감성적인 호소를 하며 약자를 위하는 척하지만 들춰보면 강한 자에게 아부하고 아랫사람에게는 갑질하는 권위적인 태도가 지금 대한민국을 쥐고 있는 저들의 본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국민들은 하고 있습니다.